저 구해주고 싶어요, 저는. Hello! Hello, my friend. 그렇지! 당겨! 좋았어. 뛰어, 뛰어, 뛰어. 나 조졌다! 어? 와! 내 친구다! 안 돼! 지금 뭐 하는 거야! 야야야야야야야야야! 죄송해요. 우리 친구 대가리도 깨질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죠? 하고. 안 돼. 안 돼. 어! 다행이다. 아, 다행이다. 아, 죽지 않았네. 감동적인 거 봐, 이거. 갈 수 있겠죠? 어? 뭐지, 이건? 헤이, 친구맨? 우와! 나 소름 돋았어요. 너가 걔였니? 소름이 쫙 돋네. 여긴 또 어디야? 병원이네, 여긴 또. 아씨. 공포게임에 늘 등장하는 장소 중 하나죠. 아, 이거 오바 아니냐? 아, 개무섭게 생겼네, 진짜. 어? 움직이지 않았어? 오바야. 아니. 아, 이거 어떻게 알아요? 멈춰. 어어어? 조심해. 난 내가 갈 길 간다. 간다 했다. 간다 했는데! 안 되지. 아, 진짜야, 이거. 아이고. 아, 이거 100% 뭐 하나 움직이는데? 안 돼, 안 돼. 나 이거는 안 쓰려고 했는데 이거 안 되겠구먼. 이거 안 되겠. 이거는 정면 돌파가 좀 필요하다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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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잘했어. 피해주고. 야, 이건 아니잖아! 피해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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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주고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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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 저건 뭐야? 와! 죄송한데 이건 뭐예요? 안되겠다, 안되겠다. 와! 빨리! 빨리! 아, 나는 왜 이렇게 슬림하지 못하냐? <laughs> 빨리 열어! 자, 한시가 급해 죽겠는데, 씨. 아니, 나는 왜 이러냐고, 진짜 미치겠네. 너무 다 와서 했다고? 아! 아, 기분티! 오히려 좋아! 야, 우비소녀 어디 갔어? 혼자 어디 갔어? 돼지 멈춰! 가. 빨리 가. 우비소녀! 우비소녀 어디 갔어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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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워버리기? 어우, 야, 맛있는 냄새. 뭔가 이상한데? 뭔가 좀 기분이 이상한데? 뭔가 좀 쎄한데? 쎄한데? 맞아, 이거? 저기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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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누구세요? 석양이 진다. 어우! 아, 야, 뭐야, 이건 또. 미치겠네. 아, 잠깐만. 와, 뭐야, 슬렌더맨. 뭐야. 안 돼. 안 돼, 우비소녀. 안 돼. 안 돼, 우비소녀. 뭐야. 어디 갔어?
친구! My friend! 빨리 와! 아, 친구야! 아, 안 돼! 안 돼! 대사 하나 없고 텍스처 하나 없는데도 뭔가 장엄한 이 스토리. <clears throat> 누가 자고 있는 것 같은데 또? 뭐지? 어? 친구야. 그래, 친구야. 저 오르골을 부셔야겠죠? 사랑하는 내 친구, 오르골 좀 부실게. 으, 자식. 오! 저 오르골을 어떻게든 부셔야 돼요. 자, 자. 미치겠다. 너무 힘들다. 아, 이제야 끝나네. 와. 됐다. 드디어 돌아왔다, 내 친구. 내 친구 돌아왔다, 드디어. 와, 씨. 돌아왔다. 친구야, 조진 거 같다. 친구야, 조진 거 같아. 친구야, 조진 거 같아. 친구야, 조진 거 같아. 친구야, 친구야. 빨리, 빨리, 빨리. 씨, 빨리! 일어나. 빨리! 친구야! 친구야! 으. 친구야. 친구야. 어? 어? 잠시만. 와, 내가 쟤 살리려고 그 개고생을 한 거야? 와.